우와, 얼마이네. 여러분 잘 지내셨죠? 아, 이 넓고 시원한 이마를 보고 싶었었죠? 추석 인사할 겸 Denhyung의 인생 업데이트를 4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째, 요즘 영상 댓글 중에 나오는 질문은
덴형, 왜 새 영상 안 올려요?
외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. 제대로 올리지 못한 이유는 나랑 우리 식구 모두 다 이 같은
코로나 바이러스를 걸렸다는 거 아니야?
한참 고생했어요. 그런데 걱정 마십시오. 우리 모두가 괜찮아요. 정말 무엇보다 건강이 최고야. 안 그래요? 둘째, 아주 다른 행성 같은 곳으로 이사를 갔어요. 힌트! 화성같이 생겼죠? 지금 이사 영상 편집하는 중인데 좀만 기다리세요. 곧 올릴 테니까요. 셋째, 구독자 수는 1만 명이 되면 여러분들이랑 특집 라방 할까 말까 생각 중이에요.
아싸.
원하시는 분들이 댓글에 yes 아니면 no 알려주세요. 네 번째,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들, 추석이 다가오는데 한국에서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고 있죠? 감기나 그 같은 코로나를 걸리지 마시고 꼭 잘 챙깁시다. 건강이 최고이니까요. 해피 추석! 맛있는 거 많이 드시옵소서. 해피 추석! 시청자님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겠사옵나이까? 그리고 저의 다른 영상들도 보시옵소서. 영원히 감사하겠사옵나이다. Thank you.